이거 어떡해! 아!
태재계 나 난사람님이 내거 형제사랑 키우자.
아! 아! 제발! 아!
키키.
아!
태재계 나와바님이 키키키키.
아! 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볼 컨텐츠는 바로 리롤 천개!
태재계 나와바님이 유하.
와, 드디어 천디.
김건희님이 유아.
어, 천디 이제 천개 갈 거기 때문에 음, 샤이닝 가자.
김민찬님이 샤이닝 가자. 샤이닝 가자.
조용히 하시고.
김동환님이 glitch 가자.
자, 우리 디오가 지금 아바타입니다.
태재계 나와바님이 유튜브 와.
어, 아바타인데.
김동환님이 유아.
오케이, 유아 유하. 자, 나 아바타인데 오늘 reroll로 이제 glitch를 뽑을 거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자, 바로 가자. 자, 아바타. 야, 바로 가자. 자, golden scope virtual 이게 넘겨 넘겨 넘겨. 자, 괜찮아. 이게 일단은 오십 개까지는 이제 안 뜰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뭐 다이아몬드. 어, 근데 overlord도 안 뜬 거 아니지 설마. 다이아몬드 구백 개에서 다이아몬드 솔직히 나쁘진 않아. 왠 줄 알아? 영 점 칠? 행운의 숫자 세븐이 들어갔잖아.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아!
태재계 나 김민찬님이 오버로드 삼 번에 아바타 이 번 마지막은 샤이닝 예상할게요.
아니, 아니 아바타 또 뜨면 어떡해? 와!
태재계 나와바님이 안 뜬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어,
태재계 나와바님이 가자.
아니 이게, 이게 또 떠버린다고.
김건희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오케이. 근데 이게 이제 좋은 징조야 얘들아. 웃지 말고 이게.
성빈 밑줄 공구일공님이 키키으기어키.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태재계 나와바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
아니 얘들아 웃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김건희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니야 얘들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얘들아 좋아야 한다니까.
김건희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게 영 점 칠 퍼센트가, 그러니까 영 점 일 퍼센트가 지금 벌써 뜬 거라니까.
호호깨님이 키키키키. 호성용님이 지.
어.
태재계 나와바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오, overlord! 아니요 오버!
규진님이 안녕하세요.
야 진짜 얘들아 다 나왔다! glitch만.
김건희님이 아 이거 어떡해. 오랜만에 듣는다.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김건희님이 키키키윽. 호성용님이 오늘 벌써 다 써버렸어.
규진님 안녕하세요. 아니야. 얼싱!
태재계 나와반
야, 오, overlord 아바타 얼싱.
키키님이 전응원합니다. 태재계 나와바님이 운 다 나갔다 키키키윽.
아니야 아니야.
태재계 나와바님이 올싱 키키키윽.
<laughs> 아니야.
김민찬님이 자 이제 오버로드 이 번에 아바타 일 번 남았네요 키키윽.
아닙니다. cosmic 넘어가시고 다이아몬드 virtual 다이아몬드.
난사람님이 내가 말한 게 드디어 이루어졌다.
자자자자자. 괜찮아. 이게 한 제 예상은 오백 개까지 일단 쓸 겁니다. 예. 오백 개까지는 그치? 맞지? 오백 개까지. 나 진짜 안 뜨고 나 진짜 울어. 나 진짜로. 코스미
잭파크 잭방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아바타 한 번에 overlord 한 번, 그리고 얼싱 한 번 떴는데 괜찮아 괜찮아.
잭파크 잭방님이 과연?
이제 나올 거야.
태재계 나와바님이 그리고 모든 히로를 날렸다.
아니야, 뭘, 뭔 소리야 얘들아.
난사람님이 갸무러형.
아니야 아니야. 나 좋게 생각해야지. 이거 무조건 뜬다니까.
난사람님이 내가 형제사랑 피해자.
아! 그만! 그만!
태재계 나와바님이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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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야, 너 왜 이렇게 떠?
김건희님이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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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니 영 점 이 퍼센트 이거 지금 두 개 뜰 확률이면 glitch 하나 줘야지.
잭파크 잭박님이 키키.
제발.
김건희님이 부러워.
뭘 부러워, 뭘 부럽게.
태재계 나와바님이 오버롤드.
야, 내가 진짜 큰 걸 바라는 게 아니야, 나 진짜로.
난사람님이 이랬는데 글치 떴는데 아바타인 줄 알고 돌려라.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있어. 이씨.
태재계 나
어? 그럼 이 친구한테? 한 이쯤 되면 glitch 줄다 했게 지금!
난사람님이 저거너트 스스스스스스스스스. 태재계 나와바님이 형 좀 정성스럽게 돌려봐.
아! 아니 무지개가 정성스럽게? 오케이 오케이. 자, 사랑을 담아서 몇 개 남았어. 야 어떻게 얘들아, 나 진짜 안 뜨면 나 진짜 이 밑... 아! 제발! 아!
잭파크 잭박님이 태재계 나와바님이 부럽다 키읔.
아니야 얘들아, 재물이.
김건희님이 키키키키키키.
아!
태재계 나와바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시니가미!
김건희님이 오버로드맨.
제발 제발. 아 나 진짜 안 뜨면 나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나 진짜로.
태재계 나와바님이 묻지다 오버야.
아, 내가 오늘 진짜 무슨 일 저지를지 몰라. 아! 제발 그만해.
호성용님이 형 그냥 아바타라도 건져.
아! 야 아바타도 안 나오잖아.
김건희님이 가자 내가 예언한다 바로 오버로.
아니 아바타도 안 나왔는데 뭘 아바타를 건져.
나인인들님이 이러다.
가자 가자. 아 진짜 미치는 거 보고 싶어? 진짜 보고 싶... 아! 그만해 얘들아. 지금 뭐 이걸 이렇게 해놓고 지금 그만하는 게 말이 돼 지금. 얼씨기라 이거 이걸 두 개나.
김건희님이 우리 여
제발. 아 이백 개 남았어 나 진짜로. 나 진짜 미쳐라 진짜.
나도 먹고 살아야지. 아, 이제 줄 줘야지 이제. 야! 아, 진짜 백 개 남았는데. 아, 진짜 아니지.
호성용님이 모든
제발 아바타라도, <laughs> 진짜 아바타라도 제발, 제발. 아, 얼쌔기. 아,
폐재계 나와바님이 이제 다 쓰고 샷건 한방 갈기고 뱅가드 가야겠지?
와. 야, 방금 전에 뭐, 뭐가 지나갔는데? 어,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어. 얘 하나, 얘 하나. 이제 아니, 스무 개나 남았어. 자. 와! 와! 아! 미쳤다!
호복객님이 성빈 밑줄 공구일공님이 잭파크 잭방님이 폐재계 나와바님이 규진님이 망땡 성빈 밑줄 공구일공님이 성빈 밑줄 공구일공님이 아니 잭파크 잭방님이 뭔데 김건희님이 오마이 폐재계 나와바님이 김건희님이 키키키키키 성빈 밑줄 공구일공님이 뭔 폐재계 나와바님이 주 김건희님이 주 잭파크 잭방님이 이거 폐재계 나와바님이 자 김건희님이 주 김건희님이 주 폐재계 나와바님이 주 김건희님이 자 김건희님이 자 폐재계 나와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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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fuck? Yeah! 아니, 드디어 육천 개! 자, 일단은 디오 리뷰도 영상 이거 다 올려야겠네 이거.
규진님이 접고 싶어졌어.
아니야, 뭘 적고 싶어 이거. 저 가, 저 그새 너 glitch 잊고 있는 거 아니야?
잭파크 잭방님이 키키윽
어. 야, 이거 누구야 이거? <clears throat> 음, 와우. 야야야, 너네 뭐야? 그냥 너네 그냥, 아니 나보다 좋은 게 이렇게 많잖아 너네. 야, 이거 뭐야 또 glitch. 아, 이 자식들을.
잭파크 잭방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아, 이거 다 glitch 있으면서 뭘 부럽냐. 이.
잭파크 잭방님
깜짝 놀랬잖아. 야, 얘들아, 이거 다 팔아 빨리. 야, 팔아 빨리 팔아 얘들아. 이거 다 팔아 빨리. 빨리 팔아 빨리 빨리 팔아 팔아 팔아. 맞아. 자, 스킬 이거 켜줘야지. 맞다. <clears throat> 어, 노래 꺼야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이제 이거 켜주고, 어, 켜주고. 야, 이거 키면 어떡해. 어, 됐지 됐지. 자, 일 레벨 기준 데미지는 요렇게로 어, 한 삼백만 정도 나옵니다. 자, 두 번째, 그 세 번째 때 스킬이 바뀌는데 이거 보시다시피 요런 식으로 어, 이렇게 무다무다 연타로 어, 보셨죠? 이거는 영상에서. 데미지는 한 육, 육백만? 어, 육백만 나오시고, 어, 자, 다음 업그레이드, 아, 다음 업그레이드 이러면 한 칠백만, 어, 팔백만 정도 나오십니다.
잭파크 잭방님이 무다무다무다일
데미지가. 어. <clears throat> 스킬 이펙트는 요렇게로.
자, 다음, 다음, Next Divine Fury. 데미지는 천삼, 이천사백만에 이거 뼈 부시는 거. 어, 뼈 부시는 거 있고. 자, 다음, 자, Reality Overwrite. 데미지는 이제 감점으로 바뀌면 삼천만. 어, 여기서 또 이펙트가 갑자기 구려집니다. 어, 이게 무슨 이펙트야 도대체 그냥. 자, 다음, 자, 칠백오십 개! 데미지가 그냥, 와! 와, 천이백만! 와, 이거 에스카노 버프 받으면 데미지가 그냥 천오백만 그냥 나오잖아. 이거 데미지 그냥, 와! 이게 천디 glitch입니다, 님들아. 어, 이게 좌 와일드 시키면 이제 시간 멈추는 거고, 어, 언버블 리버블 하죠! 데미지! 어, 좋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천디 리-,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어, 돌아가도록 하죠.
유진님이 뭐야 glitch 이치고 보다 딜 정모 키읔.
어, 바로 가자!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영상은, 어, 우리 천디, 어, 그 reroll 하는 거랑 그 리뷰까지 해봤는데, 다음 영상은 뱅가드로, 어, 아마도 일 화가 하지 않을까, 뱅가드 일 화로, 어, 돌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다음 영상 봐요.
태생의 나와바님이 유바.